더불어민주당 이소영 원내대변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총 2건입니다. 반성 없이 남 탓으로 일관한 윤재옥 원내대표, 정부 여당의 실정을 덮기 위한 자화자찬 연설이었습니다. 윤재옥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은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을 가리기에 급급해 남 탓으로 일관한 윤비어천가 그 자체였습니다. 여당으로서의 책임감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1년이 훌쩍 넘었는데 아직도 전 정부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야당과 전 정부 탓을 하며 연설을 시작할 줄 몰랐습니다. 민주주의 지수 하락에 대해 반성과 성찰은커녕 구구절절 남 탓으로 돌리는 모습은 충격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폭주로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위기에 빠졌다는 것을 국민들은 다 압니다. 여야 소통을 늘리자고 하셨습니까? 제1야당 대표와 만나지 않는 정부, 국회에서 통과된 법안에 족족 거부권을 행사하는 정부, 안건이 통과되기도 전부터 무시하겠다는 입장을 내놓는 국회 무시 정부가 바로 윤석열 정부입니다. 여당이 진정으로 정치와 소통을 복원하고 싶다면 윤석열 대통령부터 설득하십시오. 내용도 없는 통합과 혁신을 말할 것이 아니라 달라진 모습부터 보여야 할 것입니다. 여당이 진정한 통합과 정치 복원을 원한다면 말로만 외치지 말고 국회를 조롱하는 윤석열 정부의 국무총리 해임과 내각 총사퇴에 응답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제1야당으로서 민생에 집중하는 정기국회를 만들 것입니다. 오늘 여당에서 제안한 국회 인구위기 특별위원회 상설화와 규제개혁 여야정 협의체 구성 등 의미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적극 검토할 것입니다. 오직 국민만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